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공부와 수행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 포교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오늘은 수준을 높이는 경전산책 시간입니다. 금일 주된 주제는 천한 사람입니다. 예, 천한 사람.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지요? 수타니파타에서 발췌했습니다. 예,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불자여, 당신은 어떤 사람이 참으로 천한 사람인지 알고 있는가? 주의 깊게 잘 들으라. 지금부터 내가 설해 주겠노라. 첫째, 화를 잘 내고 원한을 쉽게 품으며 성질이 못돼 남의 미덕을 덮어버리고 그릇된 생각으로 음모를 꾸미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둘째, 이 세상에 있는 생명체들을 해치고 자비심이 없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셋째, 이웃나라나 어떤 도시를 공격하고 파괴하여서 독재자로 널리 알려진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넷째, 마을에서나 절에서나 남의 것을 탐하여 훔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다섯째, 빚이 있어 돌려달라는 독촉을 받으면 내가 당신에게 언제 빚진 일이 있는가 하며 발뺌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여섯째, 증인으로 불려 나갔을 때 자신의 이익이나 남을 위해 또는 재물을 위해 거짓으로 증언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일곱째, 가진 재산이 풍족하면서도 늙고 병든 부모를 섬기지 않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여덟째, 부모, 형제, 자매 또는 양부, 양모를 때리거나 욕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아홉째, 상대가 자신에게 이익되는 일을 물었을 때 불리하게 가르쳐 주거나 상대가 숨긴 일을 발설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째, 나쁜 일을 하면서도 그 누구도 자기가 한 일을 모르기를 바라면서 자신의 행실을 숨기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한 번째, 남의 집에 갔을 때는 융숭한 대접을 받았으면서 그쪽에서 손님으로 왔을 때는 예의로서 보답하지 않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두 번째, 그 수행자에게 시주 한 푼 안 하면서 터무니없이 그를 욕하며 헐뜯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세 번째, 변변치 않은 물건을 탐내어 거짓말도 서슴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네 번째, 자기를 내세우고 남을 무시하며 교만하여 아상이 높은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다섯 번째, 남을 괴롭히기를 즐겨하고 욕심이 많고 인색하며 덕도 없으면서 존경을 받으려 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여섯 번째, 깨달음의 길을 닦아가는 출가자나 재가 수행자들을 헐뜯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일곱 번째, 깨닫지 못하였으면서 깨달은 척하고 보살도 아니면서 대보살인 척하고 공부가 덜 되었으면서 공부를 마친 척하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열여덟 번째, 스승의 법을 따르지 않고 근문만 들어 잘난 척 해대며 스승을 무시하고 배은망덕한 짓을 서슴지 않는 사람, 그가 바로 천한 사람이니라.
날 때부터 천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니라. 태어나면서부터 귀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니라. 그 행위에 의해서 천한 사람도 되고 귀한 사람도 되는 것이니라. 이상 숫타니파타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귀한 사람 소리는 못 듣더라도 천한 사람이라는 소리는 듣지 않아야겠습니다. 여러 번 듣고 자기 살림 밑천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무일선원의 주불 관세음보살 점안식은 오월 이십구일 두 시입니다. 예, 주차장은 문제 없습니다. 두 번째, 올해 부처님 오신 날 유튜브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연등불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도자기 선물도 있습니다. 예, 기도 접수는 카톡에 한국불교대학 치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당일 오월 팔일 오후 두 시에 유튜브불교대학 기념관인 성불전 낙성식 겸 현판식이 있습니다. 차는 지정된 주차장에 대시면 됩니다. 예, 네 번째입니다. 자매 채널 비유디에 좀 들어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한글로 비유디 치면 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